단풍이 아주 이쁩니다. 음악도 좋고 임도길로 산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임도길로 삼십 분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멋집니다. 표현이 안 되겠네요. 화면에도 담아서. 야, 산 높, 높다. 야, 경치가 끝내줍니다. 예. 산은 진짜 이 맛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야, 정말 경치 끝내줍니다. 아, 약초꾼들이 이런 맛에 산행을 다닙니다. 이렇게 이런 길로. 아. 자, 안전 산행 기원하면서, 네, 천천히 다니겠습니다. 네. 아, 옆에 오다가 능이 밭을 발견했습니다. 진짜 능이 밭을 발견했는데 능이들이 다 상태가 다 썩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참, 이거 먹어도 되는데, 아휴, 아깝다. 완전 능이입니다. 완전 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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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이. 자, 이렇게 때를 조금만 잘못 맞춰도 이런 현상이 나, 나타납니다. 전체가 다 능이 밭인데 이것만 땄어도 삼 킬로그램 이상 땄을 건데 안타깝습니다. 아휴, 참. 능이 향이 진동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백숙을 끓여 먹으면 정말 맛있는데 안타깝습니다. 또 다른 곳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세 개 정도는 득했습니다. 득했고, 어, 여기는 다 썩었습니다. 썩었고 저쪽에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어, 다 능이 밭, 저 위에도 있네. 저 위에도 엄청나게 있고, 지금 이게 카메라상에 다 보이진 않지만, 아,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 이 산을, 어, 저거는, 저거는 뭐 말도 못하게, 어이구.
저 밑에까지 다, 다 능이입니다. 다. 다 능이. 여기도, 여기도 능이. 보이시죠? 저기도 능이. 여기도 능이. 어, 여긴 상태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아, 감사, 감사하죠. 감사. 그죠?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 요거 지금 여기서만 따도 백 킬로그램 따겠습니다. 백 킬로그램. 어, 때를 잘못 맞춰서 와서 그렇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어, 감사합니다. 음, 잘 건조돼 있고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이게 있고 또 저 밑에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 봐요. 저 엄청났습니다. 엄청나. 음. 아, 어, 으짜. 여기, 여기 또 있습니다. 또 있는데 상태 좋은 것만, 음, 취하겠습니다. 요, 요 정도 괜찮습니다. 괜찮고, 요것도 밑에 건 안 되고 요 정도는 괜찮고, 요 정도는 집에서 얼마든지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예, 상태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 또 있습니다. 여기 또 있고, 이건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아유, 야, 아유, 이건 줄능이는 아니라도 거의 줄능이에 준하는 만큼의 양이 많습니다. 많이 나왔고, 지금 전체 저 위에 더 가봐야 돼. 저 위에도 보이는 데가 있는데, 아, 저기까지 어떻게 올라가야 되나 지금 고민입니다. 근데 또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올라가야지 되고, 여기까지 저희가 아침부터 산행을 지금 현재 한 산행만 지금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정도 했죠. 네, 근데 네, 앞으로 나가는 데만 네 시간 걸립니다. 네 시간. 네 시간 걸리는데 이것만 하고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욕심을 부리자는 게 아니라, 자, 오늘은, 오늘로서 이제 능이는 이제 거의 끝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 거의 끝. 예. 이제 심하이가 되는 상황에 있고요. 음. 요거 있지만 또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요것도 능이 자리고요. 음. 아. 이러다가 이거 다 또 따놓는데 다 찾을 수가 없어요. 따놓고 또 다른 데 가서 또 차고 또 따고 그런 상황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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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자! 여기도 능입니다. 여기도 능이고, 여기도, 여기도 능입니다. 아, 능이가 제가 한 삼 일만 빨랐어도, 삼 일만 빨랐어도 최상급의 능이를 땄을 텐데, 이 정도도 상급입니다. 상급. 제가 봤을 때는 건조가 잘 돼 있고요. 썩은 거 없습니다. 썩은 거 없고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어, 많이 땄어요. 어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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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능이 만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이 지금 이 시월 달에 음, 이거는 이거는 좀, 좀 포기하겠습니다. 제가. 어, 어, 자, 지금 능이를 있는데 가서 저걸 다 찾아와야 되는데 따서 어디 어디다 놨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지금 제가. 응? 이렇게 많은데. 자, 이거를 하나씩 정리해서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자, 또 능이를 봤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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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고. 아, 아니에요.
자, 능이가 상태가 좋습니다.
전혀 달라요. 전혀.
아직은 자, 오늘이 시월, 시월 구일입니다.
이건 전혀 달라. A급.
시월 구일.
예. 이거 이거는 기가 막히지.
예. 자, 이천이십삼 년 시월 구일 날 아주 좋은 거 봐서 좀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예.
아, 상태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썩지도 않았고, 예, 아주 아주 좋습니다. 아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저 밑에도 있는데, 요 밑에 이런 것들은 다 썩었습니다. 다, 다 썩고 썩고, 저쪽 뒤에 있는 건 더 썩은 것 같고, 저 밑에도 있는데 저기도 썩은 것 같고. 볼까요? 볼까요? 여기도 볼까요? 여기도, 음, 여기도 볼까요? 야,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아, 지금, 음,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나쁘, 뭐 상품 가치는 없지만 우리들이 먹기에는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빨리 채취하시오.
아이고, 예. 자, 감사하게 쓰겠습니다.
선생님 하고도 따라갈게. 예? 하고서 하고서 따라갈게요.
감사하게 쓰겠습니다.
하세요.
아니, 그러면 안 돼. 여기 절벽지 뭘 따라와.
자, 잠깐만. 아, 아주 너무 좋습니다. 아주.
그럼.
아, 벌레들이 너무 좋아하는데 벌레들 거 남겨놓고 가겠습니다. 여기 또 닦고. 오, 아우, 아주 알이, 어우, 엄청납니다. 여기 엄청나게 굵은, 어우, 감사합니다.
A급, 이건 A급이네.
예, 아주 감사하게 잘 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거, 이거 한번 다 잘 재보겠습니다. 다시. 아따, 총 이렇게 많이 땄습니다. 한 군데서 딴 게 이게 엄청납니다. 감사하게 좋은 데 쓰겠습니다. 오늘 능이, 예, 엄청 많았는데 늦었습니다.
조금, 조금 늙었다.
시기적으로 늦어서, 예, 나이 먹었지만 뭐 백숙 끓여 먹는 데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수염이, 수염이 났는 건 늙었다는 뜻인데 괜찮아.
음, 그리고 아주 상태 좋습니다.
좀 쪼면 돼.
뭐 이 정도면은 백숙 끓이는 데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좋아, 이거는.
예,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
이 늦은 시기에 없는데.
아, 이 정도면은 정말 감사하죠. 뭐 조금 상품성은 없습니다. 상품성은 없고, 뭐 이거 팔라고 하는 우리가 하-, 이거 다니는 사람도 아니고, 예, 집안 식구들끼리 맛있는 백숙, 예, 끓여 먹어서 그 맛을 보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향이 진동합니다. 아주 산속에 아주 진동을 하고, 아, 이런 게 이제 따다 보면은 이제 안에 벌레들도 생기고 그랬는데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전부 다, 전부 다 아무렇지도 않고, 네, 아주 너무 좋은 상태입니다. 음. 야, 좋습니다. 아주. 음.
아유, 요거, 요거는?
아니, 가방에 담으라니까.
예, 예, 예.
아, 가방 좀만 하나. 아니, 녹음되면 안 되지. 네.
좋아요. 아주 좋아. 예. 우리가 이런 걸 만났다는 자체가 얼마나 행복한 거야. 지금 우리가 산을 지금 몇 시간을 왔어요 도대체. 새벽 여섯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열 시, 열 시, 네 시간 동안 다니면서, 아유, 근데 너무 아깝다. 예. 괜찮습니다. 또. 예.
저쪽가 또 따면, 또 따면 되지.
네, 또 따면 되죠. 뭐 걱정합니까. 그리고 능이가 이렇게 능이 밭에 왔는데 우리. 음.
가방 비닐에 담아지, 이제.
예, 알았어.
담아요. 이건 버리고 못 써.
예.
요거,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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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안 돼, 이건 안 돼.
에, 요거는 요거 된, 되는데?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은 괜찮은데, 좀 습하면, 가방에 넣으면 습하면 집에 가면 상해.
아하. 아, 아깝다.
아깝지, 이런 것들은.
예.
뭐 내년에 또 얘들 씨앗을 퍼뜨리고 나올 텐데.
예. 자, 자, 자. 야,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쭉 있습니다.
내 가방, 내가, 내 가방에 얘들 딴 거 담을 거거든.
능이가, 어휴, 이제 절벽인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어, 여기에도 있습니다. 능이가. 아이고, 내가 좀 떠, 좀 부진을 떠었어야 되는데 이제야 올라와서 이렇습니다. 저쪽 고개 너머에 또 있는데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 시커먼 것들이 전부 다 능이입니다. 능이고, 아, 여기도 다 능이입니다. 다 보시다시피 다 능이입니다. 능인데 제가 시기를 잘못 맞췄습니다. 그리고 저 밑에는 더 많습니다. 더 많고, 자, 으짜, 여기, 여기는 또 그나마 상태 괜찮은 게 있습니다. 아, 저 위에, 저 위에, 저 위에까지 완전 능이 밭입니다. 능이 밭. 야, 세상에 이런 곳이 있습니다. 예, 여기 상태 좋은 능이, 예, 보이시죠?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은 상태 능이, 좋은 능이. 예, 예, 요거는 제가 좀 가져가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더 좋습니다. 여기 더 좋고, 어, 저거는 너무 큰데, 아, 생을 다 마쳤습니다. 저 위에 저 시커멓게 보이는 것들이 다 자기 능입니다. 저 위에까지 다. 어, 너무 많은데 이걸, 아, 안타깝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만 채취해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정도는 이 정도면 엄청 좋은 겁니다. 이 정도면은 뭐 괜찮습니다. 아주 아주 좋습니다. 아, 이거 친구들하고 나눠서 맛 보겠습니다. 저 위에 또 올라가고 있지만 이거 한 손에 능이 들고 한 손에 지팡이 들고 카메라 들고 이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촬영을 하겠습니다. 저 위에 능이가 보여서 올라가 보는데 경사가 상당히 심합니다. 근데 아, 아, 우리가 좀 늦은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역시 그러네요. 이게 지금 한 개에서만 따도 십 킬로그램 정도 딸 수 있는 양인데, 아, 으쌰, 여기 이렇게 다 시커매졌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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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여기도 시커매졌습니다. 여기도 시커매졌고, 여기도, 여기도 엄청납니다. 엄청나. 여기도 있고, 저 위에도 있고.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아, 저 늦게 온 제가 원망스럽습니다. 아, 그나마, 아, 음. 아, 이것도 틀렸고요. 다 틀렸습니다. 틀렸고, 아, 아침부터 여기까지 달려온 게 지금 여덟 시간 정도 달려왔는데 상황이 이렇네요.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저 위에, 저 위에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저 위엔 더 많습니다. 아, 아, 그래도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채취해도 대공이 살아있는 거 보니까 괜찮습니다. 음, 깨끗합니다. 이 정도는. 그나마 이 많은 곳에서 한 백, 백 그램 정도 건졌습니다. 아, 어, 이거 너무 가파라서 어떻게 한 손으로는 지팡이 짚고 한 손으로는 카메라 들고, 이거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아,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아, 많이 힘드네. 많이 힘들어서, 아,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좀 안타깝지만 저 시커멓게 보는 건 다 능입니다. 예, 감사합니다.